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 시소티비 시청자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이연경입니다. 그리고 제 옆에는 오늘 처음 나오신 분이 계신데요. 소개해 주시겠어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윤정미라고 합니다.
네, 오늘은 정미 씨와 함께 우리 시소티비 채널에서 비시각장애인 분들이 많이 궁금해하시는 질문들 큐 앤 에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알아보시죠.
알아보시죠?
아, 네. 평소에 시각장애인분들한테 궁금한 점이 있었는데, 시각장애인분들은 꿈을 어떻게 꾸시나요? 컬러로 꾸면은 색깔 구분이 가능하신 건가요?
네, 꾸요. 꾸, 꾸는데 꿈에서는 되게 잘 보이는 걸로 이제 꿈이 꿔지기 때문에 좀 안 좋은 점은 꿈에서 깨어났을 때 되게 허무한 거? 그게 제일 안 좋은 점이고.
조금 보였을 때는 보이는 꿈을 꿨고, 보이지 않게 되고서도 한 몇 년 동안은 보이는 꿈을 자주 꿨던 것 같아요.
어, 시각장애인분들은 식사하실 때 반찬을 어떻게 먹나요? 그리고 요즘 같은 코로나 시대에 집콕 시대인데 어, 음식은 어떻게 만들어 먹나요?
아니요, 저희가 알아서 먹죠.
네, 그쵸. 보통 같이 먹기도 하고 혼자 먹기도 하고, 혼자 먹을 때는 웨이터분께 메뉴를 물어보고 메뉴를 골라서 어, 시계 방향으로 반찬을 알려달라고 해서 안내를 받고 먹, 먹어요. 그런 얘기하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일단 이제 음식을 덜어달라고 하거나 아니면 아예 그냥 한 그릇 음식으로 이제 먹기도 합니다.
어, 저는 요리를 할 때 그 기름을 사용한 요리는 기름이 튀어서 위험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그 위생장갑을 먼저 손에 끼고 어, 손에 기름을 부어서 기름이 얼마나 부어졌는지를 손으로 확인을 한 다음에 그 손으로 음식 재료에 버무린 다음에 불을 가열해서 안전하게 기름 요리를 하는 편이에요.
어, 저는 아침마다 뭘 입고 출근해야 할지가 항상 고민이 되는데요. 어, 시각장애인 분들은 옷 코디를 어떻게 하시는지 정말 궁금합니다.
조금 이제 보이다 보니까 색깔이 튀는 것만 많이 입는 것 같아요.
음. 음.
노란색이라든지 파란색이라든지 되게 색깔이 강한 거? 그런 색깔을 세- 선택해서 많이 입는 것 같아요. 저.
맞아요. 저도 좀 촉감이 좋은 그런 옷들을 많이 선택하고, 색깔 같은 경우는 어, 저에게 잘 어울리는 색깔을 추천받아서 구매하는 편이에요.
흰 지팡이만 사용해서 이동하는 게 무섭지 않나요?
길을 가다 보면 전동 킥보드가 많이 세워져 있는데 그게 제일 어- 위험한 것 같아요.
음. 맞아요. 저는 그 볼라드나 말뚝이라고 하는 그런 장애물이 되게 많아요. 어, 그런 것들이 점자블록 옆에 바로 붙어 있어서 마치 점자블록을 따라가면은 말뚝에 박으라고 점자블록을 깔아놓은 것 같은 느낌도 많이 받는 것 같아요. 교통수단들은 워낙 할인을 해주는 경우가 많아요. 지하철은 무임승차, 케이티엑스 같은 경우는 오십 퍼센트 할인이 되기 때문에 어, 또 승무원이나 안내 요원분들이 많이 배치돼, 배치돼 계셔서 그런 분들에게 서비스를 받아서 이동을 하기도 해요.
본인의 얼굴이 기억이 나나요?
네, 저는 어렸을 때 거울 보는 걸 진짜 좋아했어요. 그래서 아직도 제 머릿속에는 되게 귀여운 여자아이가 생각이 나요. 제 얼굴을 떠올렸을 때. 그리고 제가 이렇게 가끔 만져보면 이제 콧망울이 좀 도드라져 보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 정도는 해요.
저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은 보기 싫은 일들도 많은데 눈이 안 보여서 좋은 점이 있을까요?
네, 되게 많은 것 같아요. 안 보여서 다행이라고 생각했던 게 은근히 찾아보니까 많더라고요.
음.
일, 일단 벌레라든지 뭔가 되게 막 그런 거를 되게 무서워하다 보니까 그런 거 안 보이는 게 오히려 더 다행이라고 생각하고 차라리 서로 소리를 듣는 게 차라리 보는 것보다 낫겠다 이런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음. 음. 맞아요. 저도 이제 자취를 하다 보니까 음식 쓰레기를 만질 일이 되게 많은데, 아, 그 형체를 알아볼 수 없고 막 썩어 문드러진 그런 거를 눈으로 보지 않아도 된다는 게 참 언제나 늘 너무 다행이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또 화난 사람들의 표정, 욕하는 사람들의 그런 표정을 어, 보지 않아도 된다는 게 저는 너무 위안이 되는 것 같아요. 네, 오늘 시소티비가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다음에 더 알찬 이야기로 다시 만나러 올게요. 여러분, 안녕!
안녕.
사랑해요. 시소티비.